일 제곱센티미터. 사 번은 바둑돌 이십 개의 무게예요. 바둑돌을 무게의 단위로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? 그렇다면 얼마나 넓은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? 작은 조각으로 겹치지 않게 덮어서 확인할 수 있어요. 먼저 길쭉한 네모로 덮어볼까요? 덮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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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덮을 수 없는 곳이 있어요. 그렇다면 동그라미로 덮어봅시다. 덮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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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사이에 안 덮인 곳이 많아요. 이번에는 작은 정사각형으로 덮어볼게요. 덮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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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짜잔! 같은 모양으로 빈틈없이 완전히 덮을 수 있는 작은 정사각형이 넓이의 단위로 적당하네요. 넓이의 단위를 이용한 넓이 구하기. 지금부터 시작할게요.